자, 오케이. 요번에는 과연 거래 어떤 거래가 들어올지 일단 보도록 하면서 일단 기다려보겠습니다. 기다리는 동안 여우가 아니고 늑대도 충전 좀 하고. 야, 오늘 거의 로벅 엄청 많이 썼는데 내가 뭐 로벅으로 이렇게 구매를 많이 했지? 어? 이거 렉 먹었어. 큰일 났어. 어떡하지 이거? 구매 안 된다. 큰일 났다. 뭐야? 사람도 없는데? 또 사람 생겼네? 물약발 이번 서버에는 끝났는데? 이번 서버에는 뭐 이것저것 펫으로 올려야겠는데? <laughs> 이번 서버에 약간 렉 있는 것 같아. 사람들도 막 순간이동하고. 자, 일단 보도록 할게요. 일단 꼬부기 올라오면서 어디 보자. 날날타 드릴게요. 잠깐 날날타 못 드려요. <laughs> 물약이 충전이 안 돼요. 물약이 충전이 안 돼서 날날타를 못 드립니다. 어디 보자. 이번 서버에서 막혔어요. 잠깐만, 네오 실수야. 미안해. 용용. 용용 벌벌 드릴게요. 잠깐만, 이거 뭐 거의 잘 안 되는데? 용용. 자, 일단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87. 렉 좀 풀렸나? 4, 3, 2. 자, 일단 거절당하면서 죄송합니다. 저기 충전이 안 돼갖고. 자, 수락 누르면서 이번에 FUR님. 자, 일단은 툭 올라오면서 용 올리겠습니다. 9, 8, 7, 6, 5, 4, 3, 2, 1. 자, 일단 수락 누르면은 과연 될지 안 될지. 얼드가 <laughs> 올라왔다가 뭐지? 섀도우를 달라고? <laughs> 같은 사람 아니야? 아까? 이 거래 힘든데 섀도우 달라 그러면은. 자, 다음 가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수락 누르면서 이번에는 JF님. 일단 아콘 올라왔습니다. 아콘 올라오고, 어디 보자. 이게 아콘이 오늘 굉장히 많이 올라오는데 두 마리 올려볼게요. 아, 이 서버에서 안 되는 거예요. 서버 바꾸면 또 돼. 지금 서버에서 안 되는 거고, 지금 뭐라고 해야 돼? 렉 비슷하게 먹어가지고 서버에서 안 되는 거고, 서버 이동하면은 됩니다. 이 서버 렉이 심해서 한 번만 거래하고 나가야 될 것 같아. 아, 일단 보도록 할게요. 올리다 보면 끝없이 올라가게 돼가지고. 4, 3. 거절당하면서 마지막으로 어디 보자. 아, 이 캔캔까지는 좀 힘들 것 같고. 자, 다음 갑시다. 자, 이번에 수락하면은 H님.
<gasps> 네온 까마귀에 서비스로 감자칩 유모차 2개를 올리고 마시멜로까지 포함시킨다고? 네온 까마귀, 네온 까마귀, 네온 캥거루. 7, 6 거절당하면서 7, <laughs> 6, 5, 4, 3, 2 거절당하면서 9, 8, 7, 6, 5 거절당하면서 다 다음 가도록 할게요. 일단은 자, 다음은 수락 누르면서 3803님. 자, 일단 흰술록에다가 왕벌 2마리 올라오면서 일단은 물약, 아, 물약이 없구나. <laughs> 야, 잠깐만, 물약으로, 와, 안 되는구나. 어디 오시다. 일단은 그리핀 4마리 올릴게요. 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laughs> 물약 충전이 안 되니까 굉장히 거래하기 힘들구나 지금. 오케이, 콜. 좋아, 콜. 4, 3, 2, 1. 여우 콜. 거절당했네. 자, 다음은 32님. <laughs> 로복으로 따지면 둘이 비슷했죠, 방금. 그리핀 올라오면서 나이타 그리핀 올라왔네요. 나이타 그리핀이 올라오면서 날룡, 메가네온, 날룡. 요 정도만 올리겠습니다. 알았어. 아, 잠깐만, 이건 물약을 쓸까? 지금 물약이 충전이 안 되니까는. 벌. 벌. 자, 일단 보도록 할게요. 10, 9, 8, 7. 아, 일단 거절당하면서 자, 다음 가도록 할게요. 여기에 물약이 없으니까는 지금 거래하기 굉장히 힘들어. 자, 일단 나는 물약 올라왔습니다. 나는 물약 올라오면서 일단은 어디 보자. 날룡 올릴게, 날룡. 9, 8, 7, 6, 5, 4, 3, 2, 1. 자, 수락 누르면 과연 거래가 돼있지 안 돼있지? 아, 거래 허절당하면서 자, 다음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0987님. 일단 앵무새 올라왔습니다. 어디 보자. 앵무새. 아, 뭐에서 올라갈까?
앵무새, 앵무새. 일단 여왕벌에서 여왕벌이 마음에 들 수도 있어. <laughs> 그게 아니면서 일단 닌자 도배 해볼게요. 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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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닌. 9, 8, 7. 일단 거절당하면서 꼬. 꼬부기 거절당하면서 어디 보자. 구미호를 좋아할 수도 있어. 구미호. 9, 9, 9, 6, 5, 4, 3, 2, 1. 자, 여기 거래가 됐습니다. 역시 구미호를 좋아하는 사람이네요. 구미호를 좋아할 수도 있다는 얘기가 역시나 맞네요. <laughs> 자, 일단은 자, 다음 거래 가도록 합시다. 앵무새 두 마리 됐네. 자, 일단은 6T6님. 자, 과연 6T6님 일단은 와, 양념치킨 거의 뭐 <laughs> 양념치킨, 양념치킨. 치킨 단종되긴 했는데 그냥 벌만 올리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치킨 저도 네온 한 마리 있어갖고. 자, 보도록 할게요. 6, 5, 4, 3, 2, 1. 자, 과연 거래가, 아, 네온벌 있다고? <laughs> 미안해. 자, 다음 보도록 할게요. 수락하면서, 자, 요번에는 LD님. <gasps> 잠깐만, 몽키킹 한 마리 맞지? 와, 이거 여우로 또 밀고 가려고 그랬는데 여 충전이 안 되었고 지금. 여. 물 보도록 할게요. 9, 8, 7, 7, 6, 5. 아, 거절당하면서, 아, 어디 봅시다. 아, 펫. 저게 있어야 좀 거래할 때 좀 수월하긴 한데요. 일단 보도록 할게요. 6, 5, 4, 3, 2, 1. 과연 거래가 될지 안 될지. 일단 거래가 되었습니다. 자, 거래가 되었고, 자, 일단은 여기 서버 여기까지 하도록 하면서 이거 뭐 충전도 안 되고 이 서버는 문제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 자유롭게 댓글로 거래하시면서 일단 여기까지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뿅.